하나님 없이 행하는 모든 것은 허무할 수밖에 없습니다. 파스칼의 말처럼 인간은 누구나 마음속 허무를 지닌 존재이기 때문입니다. 그 허무를 채우기 위해 인간은 뭔가에 열심을 냅니다. 또 부지런히 뭔가에 집중합니다. 하지만 그 허무는 하나님이 아니고는 그 어떤 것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공간일 뿐입니다. 아무리 큰 숫자라도 괄호 앞에 빼기가 있으면 그 숫자는 한없이 작은 숫자가 됩니다. 괄호 밖 기호가 더하기일 때 괄호 안 숫자는 제 가치를 부여받습니다. 마음속 허무한 공간을 하나님으로 채우는 복된 주말과 주일 되시길 소망합니다.